자, 쓰방 초등 구백 유닛 십사 첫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단어 보시고. 자, hate 스펠링 먼저 적어보죠. Hate, hate getting up early. Getting up early. 일찍 early, getting up 일어나는 것을 <clears throat> 일찍 일어나는 것을 hate하다. Hate가 뭘까요? Hate 손해가 있는 거죠. Hate 손해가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겠지? 손해가 있으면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래서 아, hate 손해가 있는 것을 싫어하다. 음흠. Hate, hate 됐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음흠. 자, small, small tomatoes. 토마토는 토마토인데 small 토마토입니다. 어떤 토마토일까요? 자, 피자 사이즈 나오죠. 피자 크기. 자, small 작은 피자가 있고요. Regular, regular는 보통의 크기죠. 보통의 크기. 자, medium이면 이게 중간의 크기입니다. <clears throat> Large 큰 거죠. Large는 큰, 엑스라지는 더 큰 거고, family, 아, family 사이즈가 가장 큰 거네. 자, large가 큰, small은 뭐죠? <clears throat> 음, 작은 거네요. 작은 토마토, small tomatoes, small, small. 그 다음에 자, think. 자, th 발음이니까 혀를 살짝 깨물고 think, think about life. 자, life는 생명이고요. About이 뭐뭐에 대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지금 목이 좀 칼칼해서 중간에 조금 거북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생명에 대해서 think하다. 자, think는 뭘까요? 음, I think so 하면 나는, 나도 그렇게 생각해. I think so. I think so 할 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생각하다 think죠. 이 단어도 뭐 잘 아시죠? Think 생각하다. 자, 생명에 대해 생각하다. Think about life. Think, think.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자, dance, dance, dance to music 통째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댄스하다. 음악에 맞추어 댄스하다. 자, music이 음악인 건 알겠는데 이 to가 도대체 무슨 뜻이야? To가 음, 뭐뭐에 맞추어 이런 뜻으로 쓰였네. 그래서 음악에 맞추어 dance. 자, 노래하고 그리고 댄스하다 뭐죠? 음, 뭐 춤추다. 자, work to a plan 하면 이 뜻은 뭘까? Plan이 계획이에요. Plan이 계획. Work가 일하다죠. 그러면 work to a plan 하면 계획의 to가 어디 어디에 맞추어니까 맞추어 일하다 이런 뜻이네. 자, to의 의미 좀 잘 챙겨주시고요. 음악에 맞추어 춤추다 통째로 기억해 둡니다. Dance to the music. Dance, dance. <clears throat> 음흠.
Smell, smell. 자, fish 생선 smell하다. 자, smell good 하면 좋은 아, 냄새가 나다. 아, 생선 냄새가 나다. Smell fish 생선 냄새 나다. 음흠. It smells in here 하면 여기에, in here 여기에 냄새가 나. 여기 냄새 나요. 어, smell 다음에 뭐 good 뭐 이런 다른 표현이 없죠. 그냥 순수하게 smell만 적으면 좋은 냄새일까 나쁜 냄새일까? 음, 우리말도 똑같죠. 아, 뭔가 나쁜 냄새 날 때 어떻게 하냐? 오, 냄새나, 냄새나, 냄새나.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smell, smell만 가지고 표현하면 이건 좋은 냄새가 아니라 나쁜 냄새를 의미하는 거네요. 그래서 it smells in here 하면 어, 여기 좀 나쁜 냄새가 나요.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Smell, smell. 그 다음에 음, 자, where are you from? 너, 음, 너 be from이 아, from이 출신이라는 뜻이거든요. 너 where 출신이니? 음, where were you 하면 were가 과거니까 너 어디에 있었니 말이죠. 아, where가 어디에? 너 어디 출신이니? <clears throat> 또는 어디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문맥상 어디가 적절하죠? 너 어디 출신인데? 음흠. 자, 그럼 출신한 표현이 중요한데요. 뭐 뭐 출신이다 라고 표현할 때 자, be from입니다. 또는 come from. 이게 뭐 뭐 출신이다. 나 <clears throat> 부천 출신이야. Come from 부천. 인천 출신이야. Be from 인천. 이렇게 be from, come from이 출신이란 표현입니다. Where? Where는 여기 어디, 어디에. Where? Where are you from? 어디 출신이니? 음흠. 자, 그 다음에 Turkey. Turkey. Dish. Dish는 요리, 접시란 뜻도 있고 요리란 뜻이 있습니다. Turkey. 터키, 어, 터키 사람들은 어떤 요리를 좋아할까요? 터키 사람들은 칠면조 요리 정말 좋아합니다. 음, 근거 없어요. 그냥 외우기 위해서 앞으로 터키 사람들은 무조건 칠면조 요리를 좋아한다. 이렇게 기억해 둡니다. 터키 칠면조 됐죠? 터키, 터키. 그 다음에 어, 느낌 확 오네. 음. Quiet, <clears throat> quiet place. Place는 장소라는 거 알겠고 be quiet 하면 조용히 해 이런 뜻이죠. 그래서 quiet은 조용한 이런 뜻입니다. 조용한 quiet, quiet, quiet. 그 다음에 음, 팀이네요. My, 나의. 나인데 우린 보통 나를 우리로 좀 확장해서 해석을 하죠. 나의 팀 멤버들, 우리 팀 멤버들. 말 그대로 그냥 팀입니다. 음흠. 팀 스포츠는 말 그대로 팀 스포츠고 팀, 팀. 그 다음에 음, which입니다.
W H I C H. Which do you like better? W H I C H. Like better. <clears throat> Like better가 더 좋아하다는 뜻인데 이게 더 좋아하다. Like better. 이 prefer 이렇게 한 단어로 prefer 좀 어렵나요? 음. 아, which you like better? 너는 더 좋아하니? Which, which는 뭘까? Which. 자, which가 도대체 which가 어느 쪽? Which가 어느 쪽이니? 이럴 때, 아, 어느 쪽이란 뜻이네요. 어느 쪽으로 더 좋아하는데? Which you like better? Which you like better? Which you like better? A or B 하면 A or B. A 또는 B 중 뭐 더 좋아하는데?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죠. Which, which. 음흠. 자, speedy, y가 형용사 접미사 빠른, review는 다시 view 보다고 해서 복습 검토란 뜻이었죠. 음흠. Hate, hate, hate. 자, 해가, 아, 해가 즉 손해가, 손해가 있다, 손해가 있는 것을 뭐하다? 아, 싫어하다 이런 거였죠. Small, 뭐 large, small, medium, regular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때 작은 사이즈를 small이라고 했습니다. Think, I think so. 나는 그렇게 think, 생각하다, 생각해 할 때 think. I dance, dance to the music. 음악에 맞춰 춤추다 할 때 그죠? 기억하십니까? 어디 어디에 맞춰 dance to the music. 음악에 맞추어 춤추다. 덩어리로 기억하면 더 좋겠습니다. Smell, <clears throat> smell good 하면 좋은 냄새가 나다지만 그냥 smell만 쓰면 smell fish, 생선 냄새나 smell, it smell in here. Smell만 쓰면 나쁜 냄새. 그래서 oh, smell 하면 나쁜 냄새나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냄새나다 smell. Where, <clears throat> where are you from? 너 어디 출신이냐 할 때 where, 어디 어디에. 그 다음에 터키, 터키 사람들은 어떤 고기 좋아해? 칠면조 좋아해. 음, 칠면조. Quiet, be quiet, 조용히 해. 이럴 때 quiet, 조용한 이런 뜻이에요. 조용한. 음. 그 다음 팀은 말 그대로 팀. 음흠. 자, which죠. 자, which가 도대체 어느 쪽이죠? Which가 어느 쪽, which가 어느 쪽 이런 의미였습니다. 네, 여기까지.